안녕하세요. 춘배대리예요. 오늘 오랜만에 원두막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원두막에 자몽차가 들어왔기 때문이죠. 되게 달달하고 씹으면 자몽이 씹혀가지고 새콤새콤해서 되게 맛있어요. 자몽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자몽이 맛은 있는데 먹을 때 껍질을 벗겨 먹거나 아니면 먹는 게 되게 약간 좀 까다롭잖아요. 근데 이렇게 차로 마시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사실 감기에 걸렸거든요. 근데 자몽이 감기에 되게 좋대요. 왜냐하면 제가 잠깐 컨닝 좀 할게요. 자몽에 풍부한 비타민C가 들어가 있대요. 그래서 피부 미용이랑 감기에 되게 좋다고 하네요. 피부가 탱탱해지고 싶으면 이 자몽차를 드셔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이 자몽차는 저한테 더 좋은 기능이 있어요. 바로 숙취해소 기능인데요. 자몽 자체가 숙취해소에 되게 좋대요. 자몽에 다이어트 효능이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그거는 본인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이어트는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 이게 달아요. 아시죠? 원래 이런 거 차 만들고 청 만들 때는 설탕 무지하게 들어가는 거. 저희 레시피 여기. 아, 여긴가? 예, 여기. 시중에 카페에서 먹었을 때는 자몽이 이렇게 많이 남지 않았는데 제가 자몽을 먹은 건지 자몽차를 마신 건지 잘 모르겠네요. 퍼먹어야겠다. 전 사실 회사에 숟가락이 있습니다. 이렇게나 자몽이 듬뿍.
너무 상큼하고 맛있어요. 근데 이렇게 맛있고 되게 맛있고 건강에도 좋고 여러 가지 좋은 점이 있는 자몽차를 마실 때도 주의할 점이 있대요. 고혈압약이나 고지혈증약, 항우울제, 진통제, 콜레스테롤에 관련된 약을 복용하시는 환자분들은 조금 피하시는 게 좋다고 하시네요. 이 점 주의하시는 게 좋으시고, 그 외에 이제 다른 분들은 맛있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전 그럼 다시 일을 하러 가보겠습니다.